Balaclava 같은 거를 겨울에는 쓰다 보니까 이 헬멧의 사이즈가 여름엔 좀 작아야 되고 겨울에는 보온 그런 장비의 두께까지 고려해서 헬멧이 커져야 된다. 왜 가벼운지, 그리고 가벼우면서 단단하게 하려면 어떤 요소들을 저희가 챙겨야 될지, 귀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귀가 편한 헬멧, 내부가 뭐 땀도 차고 하면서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내피를 완전히 분리해서 세척, 세탁할 수 있는.
안녕하세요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헬멧, 오토바이 헬멧 쪽에 관심이 있어서 좀 영상을 켜봤습니다. 이 제품은 지금 저희가 중국에서 한번 수입을 하나만 해본 건데요. 생각보다 퀄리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들한테, 요건 지금 판매할 제품은 아니고 저희가 한번 샘플을 받고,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를 보면서 그리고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서 가장 큰 문제가 한 4가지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. 헬멧에 대한 문제가 4가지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걸 한번 짚어드리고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것들을 좀 먼저 공유해보고 실제로 어떤 의견이 있는지 또 다시 확인해보고 제품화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. 첫 번째로 이 오토바이 헬멧을 사용하다 보면 이게 여름용, 겨울용 따로 저희가 balaclava 같은 거를 겨울에는 쓰다 보니까 이 헬멧의 사이즈가 여름엔 좀 작아야 되고 겨울에는 balaclava 그 두께, 보온 그런 장비의 두께까지 고려해서 헬멧이 커져야 된다. 그래서 여름용, 겨울용 이렇게 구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좀 불편한 대로 그냥 하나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저희가 이 내부에 어떤 패드 같은 걸 좀 잘 껴가지고 하나의 헬멧으로 겨울용, 여름용을 같이 쓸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, 그런 아이디어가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헬멧 자체의 무게. 이게 저도 아직 이걸 다 뜯어보고 헬멧 자체에 대해서 연구를 해본 게 아니지만 어떤 헬멧은 되게 무겁고 어떤 헬멧은 좀 가벼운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가벼운지, 그리고 가벼우면서 단단하게 하려면 어떤 요소들을 저희가 챙겨야 될지 그런 것도 한번 연구를 해서 적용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헬멧을 착용하면 옆에 귀 부분이 오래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귀가 막 접히거나 귀가 눌려서 귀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귀가 편한 헬멧 저희가 좀 만약에 만들게 되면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안에 오토바이 헬멧을 사용하다 보면은 뭐 저희가 땀도 흘리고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저희 뭐 이렇게 좀 내부가 더러워질 수 있잖아요. 내부가 뭐 땀도 차고 하면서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내피를 완전히 분리해서 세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면은 좋겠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오토바이 헬멧을 개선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당연히 판매하는 건 아니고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중국 공장에서 찾아봤는데 요건 특이하게 이쪽에 balaclava는 아니지만 이 헬멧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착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하여튼 여튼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한번 정리해 드리면, 첫째, 겨울과 여름을 같이 쓸 수 있다. 그리고 둘째, 헬멧이 가볍다. 그리고 셋째, 귀가 아프지 않다. 넷째가 이 내부 외피를 완벽하게 분리해서 세척할 수 있다. 그렇게 네 가지를 챙겨서 좀 만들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당연히 좀 이쁘게 만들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신 헬멧이나 갖고 계신 고민들 있으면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고려해서 실제 제품화 하는데 적용이 될 수 있도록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였습니다.